자, 오늘은요 249페이지 새로운 단원 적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적분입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미적분원에서 적분의 개념을 얼마나 잘 이해를 하고 숙지를 했는지 그걸 한번 질문을 한번 해봐야지. 자, 적분. 야, 부정적분의 정의가 뭐냐? 성필아, 부정적분의 정의가 뭐야? 부정적분은 일종의 네모다. 부정적분은 일종의 네모다. 한마디로 말하면. 장난해? 부정적분은 적분이다. 장난해? 부정적분은 일종의 함수다. 함수, 함수야. 함수라고 알겠냐? 오케이. 무슨 함수? 원시함수라고 그러죠. 알겠어? 야, 미분화에서도 우리가 함수를 맨날 배워. 무슨 함수요? 도를 아십니까? 도함수를 배워요. 적분도 일종의 함수, 원시함수라고 그러죠. 근데 정의는 어떻게 이렇게 하시죠? large fx가 있습니다. 이것을 미분을 때려. 미분을 때려. 미분을 때려서 도함수를 구해. f'x야. 도함수를 딱 구했더니만 그놈이 바로 오케이, small fx가 돼요. 오케이. 그 미분의 역과정이 바로 적분이라고 정의를 하시죠. 적분. 자, 수식을 이렇게 씁니다. large fx를 이것을 x에 관해 미분 때렸을 때 small fx가 된다라고 한다면, 자, 이거 말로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integral fx dx equal, 말로 하면요, 이렇게 되는 거죠. X에 관하여 미분하여서 small fx가 된 그놈을 부정적분이라고 정의하죠. 다시 한번. X에 관하여 미분하여 small fx가 된 그놈, 넌 누구니? 그것을 바로 부정적분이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 미적분에서 배웠죠? 고로. 자, 기억해도. 부정적분은 일종의 무엇이다? 원시함수다. 함수야, 함수. 알겠냐? 원시함수라고 지칭을 하시죠. 자, 적분 변수가 x면요, x에 관한 함수가 되는 거죠. 맞죠? 만약에 적분 변수가 t라고 한다면 t에 관한 함수가 되겠죠. 맞지? 오케이. 그 내용이 249페이지에 쫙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보면 기본 공식 나와 있죠. 맞죠? 기본 공식에 1, 2, 3, 4. 이것은 딱 미적분 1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그러면 미적분 2에는 선생님 뭐 부정적분에서 뭐 특별한 거 뭐 배웁니까? 아, 이거 배우지. 다항함수가 아닌 초월함수의 부정적분을 배우는 거야. 알겠냐? 한 장 넘겨봐.
한 장 넘겨. 또 넘겨. 넘겨서 오케이. 255페이지 말하는 거란다. 초월함수의 부정적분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거기 보시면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이 들어가 있고 지수함수 그리고 로그함수의 부정적분을 배우는 거야. 알겠냐? 그런데 로그함수의 부정적분 거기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지, 맞지? 안 나와 있고 어디가 있네? 저기 뒤쪽에 보시면요. 부분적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려 안 그려? 오케이. 그렇게 돼 있어. 그러면 자, 몇 개 샘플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봐라 봐라. 야, sin x다. sin x 미분 때리면요. cosine x라 이거죠. 맞죠? 그래서 어떻게 정의하신다? 이렇게요. Integral cosine x dx. 자, 무엇을 미분하면 cosine x가 되노? 사인이죠. 맞죠? 이렇게 쓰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다. 한 번 더. 자, cosine x 미분 때리면 마이너스 sin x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integral sin x를 적분하면 뭐가 되겠노? cosine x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 마이너스 하나 더 붙여야지, 맞지? 오케이. 적분 상수 붙이고요. 그러니까 요거 딱 미분하면 요거 되는 걸 거꾸로 확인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탄젠트를 또 미분해보자. 탄젠트 미분하면 뭐가 되노? 코사인 제곱분의 1. 그러니까 secant 제곱 x가 되는 거죠. 그러면 integral 자, secant 제곱 x를 적분하시면 요것은 탄젠트 x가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항상 미분의 역연산 거꾸로 생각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secant 제곱, 사인 제곱 x분의 1. 네 번째가 나와 있죠. 맞죠? 1번, 2번, 3번, 4번 되어 있고. 어머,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는 좀 헷갈려. 아, 헷갈려. 헷갈려. 사실 선생님도 이거 암기하고 있지 않아. 알겠니, 얘들아? 저도 이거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요. 이거 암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잘 안 써먹거든, 사실은. 탄젠트 x. 이거 적분한단다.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느냐? Secant x, secant x, secant x 더하기 c. 선생님, 거기 5번과 6번이요. 이거 색칠해놓고 암기해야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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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알겠냐? 거꾸로 있잖아. 이거 미분했을 때 그게 이게 된다는 것만 확인하고 넘어가도 돼. 알겠냐? 왜? 안 써먹어. 안 써먹어. 알겠어? 이런 거나 잘 숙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다음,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확인하셨고, 그 다음 지수함수는요. 오케이.
자, 지수함수입니다. <clears throat> 지수함수는 요거 되겠죠? 여러분, 오케이. 요거 미분 e의 x승은 그냥 미분하면 또 지 자신이지 않냐. 그러면 따라서 integral e의 x dx 이거 적분하면요. 오케이, 그냥 지 자신이 되는 거지. 그리 안 그려? 그치? 그 다음에 자, ax승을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노? Ax승 곱하기 뭐? 뭘 더 곱해야 되나? 승원아? 오케이, ln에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네. 그러면 거꾸로 이걸 적분하시면 뭐가 될까요? A의 x승에 lnA를 곱해야 되는 거니? 아니면 나눠야 되는 거니? 나누면 되겠죠. 이렇게. 됐어? 오케이. 이것만 간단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잖아. 부정적분의 원리는 우리가 미적분 1에서 배운 것뿐이야. 알겠어? 오케이. 자, 그거 하나만 싹 확인하시고 단단단단단. 아, 보기 1번의 문제는 제가 풀 수 있는 시간은 제가 잠시 후에 드릴 테고 몇 개 샘플만 좀 한번 해보도록 더 한번 해보도록 한다. 한 장을 넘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친 김에 256페이지 예제 18-4번을 보도록 한다. 오케이. 4번. 쭉 따라가십시오, 여러분. 어차피 개념은 요거 적용시키는 거 알겠냐? 응. 사인 제곱 2분의 x integral 사인 제곱 2분의 x를 적분하십시오 라는 얘기입니다. 아, 선생님, 제곱이 들어가 있네요. 제곱이 들어가. 여러분, 요거는 적분할 수 있어요? 이건요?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나? 코사인 2분의 x가 되나? 아, 이렇게 생각해보라 그랬잖아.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되나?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2분의 x죠. 안 되잖아. 뭘 더 붙여야 돼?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2 하나 붙이면 돼, 안 돼? 아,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아니라, 아니 이거 사인 제곱의 2분의 x dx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제곱이 들어가 있다 이거야. 알겠냐?
아, 뭘 미분해야 저게 나오지? 여러분 255페이지에 보시면 삼각함수의 부정적분에 1, 2, 3, 4, 5, 6에 이런 거 나와 있냐 안 나와 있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럼 저거 없는데요? 이거는 말이야, 사인 제곱의 2분의 x는 제곱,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탄젠트 제곱 내버려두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반각 배각의 공식을 이용합니다. 요거 이렇게 바꿔주세요. 요걸 바꿔주시면 두두두두두 2분의 1 빼기에 코사인 x 이렇게 되는 거. 이 내용을 적용시켜 주세요. 그러면 제곱이 1승으로 바뀌거든. 알겠어? 그래서 이렇게 식을 바꾼다. 2분의 1은 밖으로 빼내고 integral 1 빼기 코사인 x를 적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있죠. 2분의 1 가로 열고 x 빼기 sin x. 그리고 상수는 그냥 뒤에다 붙이면 되겠지. 오케이, 바리? 똑같은 방식으로 integral 코사인 제곱 2분의 x. 이거 어떻게 하겠니? 성패를 어떻게 하겠어요? 바꿔주세요. 요것도 제곱을 1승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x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됐나? 오케이. 요거 하나 정도만 제가 팁으로 말씀드리고, 자, 색칠하겠습니다. 자, 색칠. 거기 모범답안 1번에서요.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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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요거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거 설명드려보도록 하자. Integral x 빼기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 x 코사인 제곱 x dx다. 제가 간단간단하게 문제 설명드릴 테니까요. 쭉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해만 해두십시오. 요건 어떻게 적분을 하지? 이것은, 자, 요 놈을요, 이것분의 요거 빼기 이것분의 요거 분수로 바꿔주십시오. 이것분의 이건 x 날라가니까 이렇게 되겠네. 코사인 제곱 x분의 1 되죠? 빼기 이것분의 이거 하면 x분의 1 이렇게 됩니다. 됐어. 그래서 자, integral 가로 열고 코사인 제곱 x분의 1 이거 빼기 x분의 1 dx입니다. 오케이. 적분 한번 해볼까? 코사인 제곱 x분의 1 적분하면 뭐가 나오지?
탄젠트. 맞죠? 탄젠트를 바로 미분하면 코사인 제곱분 1 나오잖아. 빼기 요거는요. 뭘 미분해야 x분의 1이 나오더라? 오케이, ln 절대값 x 더하기 c. 오케이. 아, 요 내용, 이 피적분 함수를 부분 분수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 알겠냐? 이거 하나. 세 번째 거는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됐어. 그래서 자, 연습을 한번 해보자. 여러분 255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255페이지 보기 1번 싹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시간 드릴게요. 간단히 확인. 연습 문제 18-1번입니다. 자, fx가 삐리리란다. Fx가 이것일 때 다음에 극한을 구하여라. 자, fx는 integral x lnx 더하기 2의 x승 더하기 x 플러스 1 dx란다. 됐어. 이것일 때 두 번째 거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가실 때 f 1 플러스 h h 제곱 마이너스 f 1 마이너스 h 이거 나누기 h 이것의 극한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됐나? 고개를 들라. 여기 봐. 여기 봐. 야, fx는 부정적분이래. Fx는 integral이래. 부정적분은 일종의 뭐라고? 함수야. 원시함수야. 무엇에 관한 함수야? X. 적분의 변수가 x이기 때문에 x에 관한 함수. 알겠냐? 오케이, 바리. 자, 첫 번째. 부정적분은 뭐라고? 함수라고, 원시함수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부정적분이란 말보다는 저는요, 사실은 원시함수란 말을 더 좋아합니다. 왜? 맨날 부정적분, 부정적분 하면 애들이 함수라는 것 자체도 망각하는 애들이 간혹 있어요. 엉터리를 배웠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잘 봐. 부정적분의 정의에 의하여, 부정적분의 정의에 의하면 요거 미분하면 뭐가 나오노? 피적분 함수가 나오지, 맞죠? 오케이? 부정적분의 정의에 의하여 F, 부정적분의 정의에 의하여, 자, F prime x는 x ln x 더하기 2의 x승 더하기 x 플러스 1이야. 뭐에 의하여? 부정적분의 정의. 근데 그렇게 정의 말고 이렇게 생각해도 되나?
양변을 x에 관하여 미분한다. 뭐라고? 양변을 어떻게 한다고? X에 관하여 미분한다고. 미분하면 이거잖아. 부정적분은 함수인데 그것을 x에 관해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잖아. 맞아, 안 맞아? 오케이. 부정적분의 정의에 의하여 이렇게 설명이 되고요. 아니면요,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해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난 이때 이걸 좀 묻고 싶어요. 있잖아. 모든 함수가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니잖아. 그치? 모든 함수가 미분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어떤 함수는 미분이 가능할 수도 있고 미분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맞죠? 오케이. 그럼 잘 봐. 부정적분이라 그랬는데 부정적분은 함수인데, 부정적분은 함수인데 미분 막 해도 되나? 미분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모르는데? 다시 한번 양변을 이게 함수라고 그랬는데 양변을 그냥 x에 관하여 그냥 바로 팍팍 미분해도 되나? 미분이 가능하다는 말도 전혀 없는데?
미분이 불가능하면 문제를 안 냈겠죠.
<laughs> 이런 바보 같은 답변 어디 있어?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말하면 돼. 봐봐요, 봐봐. 항상 미분이 가능합니다. 잘 봐. 부정적분은 함수긴 함수인데요. 항상 미분 가능한 함수입니다. 부정적분은 뭐라고? 항상 미분 가능한 함수야. 왜? 미분의 역연산이 뭐니까? 적분이라서 그래. 알겠냐? 특이하게도, 아주 아주 특이하게도 부정적분은 미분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어떤 말이 없어도 항상 어쩌라고? 미분이 가능해. 알고 있었어? 눈치가 아닌 것 같은데. 알고 있었어? 미적분원에서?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쩌라고?
네?
어쩌라고?
네?
아니, 미안해. 자, 적어놔. 부정적분은, 적어놔. 빨간 펜. 부정적분은 항상, 부정적분은 미분 가능한 함수이다. 미분 가능한 함수이다 라고 적어놔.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 제가 부정적분에서 알겠냐? 함수라는 거하고 미분 가능이라는 이 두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 적어놔. 그런 관점 하에서 이 극한을 계산하고 싶은 거야. 근영아, 이게 미분기 정의 될 수 있나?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될 수 있어요. 요거 식을 약간 바꿔주면 여기서 빼면 얼마야?
여기다가 h의 제곱 플러스 2h 요거 곱하기 h분의 h제곱 플러스 2h 딱 쓰시면 이것도 뭐냐면 미분계수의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아, 이거 봐라. 필요 조건 된단 말이야. 미분 가능한 게 필요 조건 될 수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 안 할 거야. 왜? 자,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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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거기들어. H가 0으로 가까이면 분모 어디로 가까이 가? 빵! 분자는요? 빵! 빵분의 빵! 하면 어떻게 돼? 뭘 이용할래? 오케이. 로피탈 바로 써. 뭐에 대해 미분할 건데? H. 그러면 H에 관하여 미분하겠습니다. 분모 미분하면 얼마야? 1. 분자는요? F prime 가로 열고 1 플러스 H 더하기 H 제곱. 이런 곱하기 어떻게? 1 더하기 2H 한번 쓰지? 빼기 F prime 1 마이너스 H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딱 쓰시는 얘기입니다. 열라 간단해. H 여기다 빵 넣으면 얼마야? 1이죠? 빵빵 넣으면 얼마야? F prime 1이 됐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꾸시고 빵 넣으면 얼마야? F prime 1. 이걸 두 배하고 F prime. 이게 답이라는 얘기야. X 1 넣으면 나와. 1 넣으면 얼마야? 여기서 F prime 1은요. 빵 더하기 2 더하기 2 이렇게 나오죠. 맞죠? 그럼 답은요. 열라 간단하잖아. 열라 간단하잖아. 알겠냐? 열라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거기 정석에 나와 있는 풀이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석에 나와 있는 풀이는 이렇게 풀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풀었냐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했단 말이야. 야야야야. 그렇게 하지 말자 이제 우리 지금 제발. 우리 미분 처음 배우는 거 아니잖아. 알겠냐? 그렇게 하지 말자. 처음 배울 때는 제가 딱 꼼꼼하게 미분계수 정의로 설명을 드렸겠지만 그거 아니다. 알겠냐? 지금부터 이렇게 바로 갑니다. 두 가지 사실이야. 뭐? 부정적분은 미분 가능한 원시함수다라는 개념 하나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그거 어떻게 구했다? 로피탈. 이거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연습 문제 제일 마지막 문제로 갑니다. 성필아 9번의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X가 양수인 부분에서 정의되고 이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fxy는 fx 더하기 fy를 만족하고 f'1이 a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거기 자 fxy는 fx 더하기 fy 색칠 딱 한번 해봐. 그 무슨 함수겠어? 지수함수냐? 지수함수냐? 승원아? 로그함수냐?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
자, 지수법칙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법칙. 자, 지수가 이렇게 되겠죠? X, A의 x 플러스 y는 A의 x승 곱하기 A의 y 이렇게 되겠죠? 그치요? 그럼 따라서 이것으로부터 지수함수 이런 성질이 만족하겠네. Fx 플러스 y는 fx 연음 곱하기 fy. 이 성질 만족하겠지, 맞죠? 그 문제가 이거냐? 아니네. 지수함수 말고 로그함수는 어때요? log xy는 log x 더하기 log y를 만족하겠네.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네. f xy는 fx 더하기 fy를 만족할 거거든. 이게 이거냐? 아, 이거네. 아, 눈치가 딱 로그 함수 같아요. 알겠네? 그런데 잘 봐. 조건에 이거 하나 조건 주어졌죠? 그리고 f'1이 a란다. 그러면 이것으로부터 fx를 어떻게 구하냐라는 거야. 이 문제는 친절하게도 작은 1번, 작은 2번, 작은 3번이 나와 있거든. 친절하게 나와 있어. 근데 목적은 뭐냐면 이 조건으로부터 fx 구하는 게 목적이야. 근데 그 fx를 어떻게 구한대? 내 말로 한번 해볼까? F'x를 구해서 fx를 최종적으로 찾아낸다는 얘기야. 그게 이 문제 담겨져 있는 거야. 알겠냐? 어떻게 한다고? 작은 1번과 작은 2번 f'x를 구한 다음에 그것으로부터 fx를 찾아낸다는 얘기. 알겠냐? Understand? 여기서 바로 fx를 뽑아내기는 어려워. 어렵단 말이야. 제가 다음 시간 출제할 텐요. 친절하지 않게. 작은 1번, 작은 2번, 작은 3번을 제가 친절하게 다 묻지 않고요. 앞에가 확 지워버리고 그냥 fx 구하세요. 나 이렇게 할 거야. 성필아. 알겠냐? 다음에는요. <laughs> 그러니까 취지를 파악하셔야 돼. 자, 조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f'1. 이게 A라 그랬어요. 됐나? 그럼 봐봐, 봐봐, 봐봐. 이게 주어졌고 이게 있어? 그럼 f'x를 어떻게 구할 수 있나?
구할 수 있지. 저걸 이용하면 돼요. 이걸 이용하면 됩니다. 어떻게 이용하냐면, 자, 봐봐. <clears throat> 자, f'x를 구할 수 있어요. 물론 f'1도 이 식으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fx가 문제가 미분 가능한 함수라 그랬거든. 그래서 봐라 봐라 봐라. F'x 도함수를 구한다. 도함수야. 요걸 먼저 구할 수 있어. Fx 플러스 h 빼기 fx 요렇게 되겠지. 됐어. 딱 써놓고 보고 저거를 여기다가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그놈은 요걸 식을 변형을 시키시면 돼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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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이걸 써먹기 위해서 어떻게 써먹냐? 자, 봐라. 분자만 따로 띄어서 보도록 한다. 분자만 따로 띄는데 요 놈을 이렇게 f 가로 열고 x로 묶어내면 1 더하기 x분의 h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러니까 여기에 곱하기를 만들어줘. 여기에 곱하기가 있으니까. 알겠니? 성필아 알겠어? 그 다음 빼기에 fx를 쓰신다. 그러면 곱하기를 분리를 시켜. 이렇게 fx 더하기 f 1 더하기 x분의 h. 됐나? 뒤에 있는 건 그냥 써주시고요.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랬더니만 짠, 짠은 지워지고 분자에 남는 건 요거 하나야. 분모는 요게 되겠지. Understand? 계속 갑니다. 그러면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가시고 분자는 f 1 플러스 x분의 h가 되셨고 하나 더 여기 1이 있지 않냐? 1이 있지 않냐? 그래서 빼기 f를 하나 더 써. 그러면 이 식으로부터 f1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x, y에다가 똑같이 다 1을 넣어보거라. 1을 넣으면 f1은 어떻게 되는데? equal 0이 나오죠. 맞죠? 이거 0이야. 이거 0이야. 쓰나 마나 알겠냐? 쓰나 마나야. 그리고 여기 평균 가로 안에 들어가 있는 평균 변화율을 x분의 h를 만들어 주려면 얼마를 더 곱하셔야지만 좌변과 우변이 같냐? 얼마? 얼마? X분의 1. 맞아, 안 맞아? 맞아. 아, 동기가 돼야 다음 넘어가지. 아니야? 아, 맞지? 오케이. 우기는 거 아니지? 계속 간다. 오케이. 그랬더니만, 자, 갑니다. 자, 이만큼. 근영아, 이게 뭐의 정의냐?
뭐의 정의예요? 빨간 거. F prime 1의 정의죠. 맞죠? 오케이. 따라서 이렇게 됩니다. 결론 따라서 f prime x가 f prime 1 연음 곱하기 x분의 1이란다. 근데 이게 딱 조건에 나와 있어. 얼마래? 얼마래? a라. 그러니까 x분의 a가 되는 거야. 와우! 도함수를 구한 거야. 도함수를 구하셨으니까 원함수는 구할 수 있나? 원래의 함수, 원시함수 구할 수 있나? 있죠. 어떻게? 이렇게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이 단원의 제목이 뭔데? 부정적분이야. 그러니까 이 fx는요, integral 도함수를 어떻게 한다고? 적분 때리면 fx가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됐나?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이걸 이용하려고 하는 거야. 도함수를 구하셨잖아요. 도함수를 적분 때리면 바로 fx가 나오잖아요. 알겠니? 이해가 되나? 그럼 이거 적분 때리면 뭐가 되노? a 곱하기 ln 절대값 x가 되는데 x는 항상 양수라며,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빼도 상관없어. 더하기 c가 돼요. C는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왜? F1 얼마라 그랬으니까 F1이 빵이니까 C가 얼마야? 빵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fx야. 결론. Fx를 어떻게 구했지? 이렇게 구했어. Fx 어떻게 구했지? 이렇게 구했어. 말로 해봐. 도함수를 구해서 도함수를 적분하면 원함수가 나와. 알겠냐? 원래의 함수가 나온단 말이야. 이거 적어놔. 이게 정확히 fx를 구하는 방식이라는 얘기야. 이해가 되니? 이해가 되니? 이 식으로부터 도함수를 구한다는 얘기야. 그 논리를 이 9번의 문제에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간단해. 이렇게 18장 부정적분 확인하고 그 다음 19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